안녕하세요, 하하입니다. 오늘은 타이어 펑크 떼보겠습니다. 원래는 이런 걸로 뚫어서 철사를 뚫어서 해야 되는데, 이 철사를 너무 끊으면 또 내구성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이 상태에서 후진을 해서, 사람 힘으로 안 들어가요. 후진해서 이렇게 뿅 해서 한번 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방법이죠. 지금 공간도 요거밖에 없습니다. 살짝 해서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걸로 더 확장을 시킨 다음에 이걸 넣어야 되는데 이거 안 하고 곧바로 넣으니까 사람 힘으로 약간 부족 힘이 듭니다. 그래서 후진을 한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참고로 타이어 떼울 때는 바람을 좀 많이 없는 상태에서 절대 안 들어가니까요. 바람 어느 정도 채워놓으시고 하셔야 됩니다. 어우. 그리고 이거 못이 박혀 있었는데 못은 니퍼로 하면 되고요. 후진해봐, 후진! Oh shit. 천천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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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 이렇게 빨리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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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더, 더 후진! 아씨, 생각대로 잘 안 되네. 후진! 후진! 더! 더! 전진, 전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후진! 후진! 후진해주세요. 천천히! 후진, 후진! 후진! 더! 더! 더 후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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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정지, 정지! 오우, 야, 전진! 전진! 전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스톱! 더 앞으로 이렇게 못 가요. 앞으로! 앞으로! 스톱! 아야, 씨. 아, 진짜 화난다, 야. 후진, <laughs> 후진, 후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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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오케이. 수고했어요. 이렇게 해서 빵꾸 떼었습니다. 아, 뭐야. 아씨. 이렇게 해서 빼면 되거든요. 어우. 네, 수고했어요. 예, 끝났어요. 끝났어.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아, 원래는 저거 어차피 빵꾸만 떼우면 되죠?
같이 찍어줘요, 전체적으로. 같이 찍어줘요. 40 정도로 해서 맞춥니다. 40이죠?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제.